End cap용 조인트 브라켓입니다. 삼공삼공 조인트 브라켓, 삼공육공 조인트 브라켓, 삼십 계열 프로파일의 end cover입니다. 삼공삼공용 end cover이고 삼공육공용 end cover이며 육공육공용 end cover입니다. 삼공용 프로파일에 해당하는 계열의 그 삼공용 end cap용 조인트 블럭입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크기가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이것은 삼공삼공 사이즈에 들어가는 거고, 그리고 얘도 지금 사이즈가 약간 다른 게 보이시죠? 이거는 삼공육공이나 육공육공 계열에서 사용되는 것들입니다. 물론 삼공삼공에는 이 조인트 브라켓이 이 end, end cap용 조인트 브라켓이 하나가 들어가지만은 삼공육공은 이 긴 것이 하나, 그 다음에 육공육공은 이 긴 것이 두 개 들어갑니다. 물론 여기 end cap용이고요. 일단 삼공삼공으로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end cap용으로서 조인트 브라켓을 이렇게 조립을 해놨습니다. 자, 크기가 지금 오른쪽 거에 비해서 어때요? 좀 차이가 좀 있죠, 이쪽 부분이. 자, 그럼 일단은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조인트 브라켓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 프로파일 안을 터널 안에 얘를 밀어 넣습니다. 여기 밀어 넣었어요. 그래서 끝, 끝단 부분에 얘를 맞춰요. 이 끝단 부분에, 이것은 지금 이 end cover 오 밀리미터 두께로 딱 맞춰진 거기 때문에 끝단 부분에 또는 오 밀리미터 피씨가 있다라면 오 밀리미터 피씨를 대고 조립을 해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일단은 지금 현 상태에서 일단 한번 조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측방면에 해당하는 부분을 세트 스크류를 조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트 스크류를 조았고요. 자, 그리고 end cover를 여기에 이제 결합을 한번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습니까? 이 단차에 의해서 정확히 딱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? 그쵸? 그래서 이 end cover용 두께 오 밀리미터에 해당하는 부분이 조금 전에 보셨을 때 원래 오리지널 여기 두께 조인트 블럭의 크기보다 이 안쪽으로 대략 오 밀리미터가 안쪽으로 지금 들어와진 상태에서 조립이 됩니다. 자, 이런 걸 이용을 하면 삼공삼공, 삼공육공, 육공육공 계열은 쉽게 이 end cover를 활용할 수 있는 조인트를 결합할 수가 있을 겁니다.